뭐라고?
아빠가 물 담그라고.
야, 파도가 엄청 몰려온다, 그지? 빠지면 안 돼. 조심해야 돼. 옷 젖으면 안 돼요. 오, 시우야, 이 하얀 게 뭐라고?
나도.
아니, 하얀 거 이게.
비누.
거품, 거품. 비누가 아니고 거품. 와! 그렇지. 물보라이기도 하면서 바닷물 거품이야, 거품. 오!
거품.
아빠 여기까지 들어간다 봐라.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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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
아빠 나도 여기까지 들어간다.
우! 우! 우!
엄청
우! 아빠 젖었어, 아빠 젖었어. 왜, 시원아, 왜?
아빠 엄청 큰 파도.
왜? 왜? 아, 엄마 들어오라고?
아, 엄마 먹기 싫어.
엄마는 바닷물 엄청 싫어하는데. 한번 잠깐 들어와, 여기까지.
엄마!
딸이 그렇게 원하는데 어떡해.
에이씨.
야, 물귀신 작전, 시연이. 물귀신 작전, 시연이.
엄마, 아빠 나 좀 봐봐.
후!
나 시원하다, 아빠.
야, 역시 쌍둥이에게 바닷가는 영원한 놀이터구만. 우!
시우가 내 말을 안 들어가서 나는 이제 강을 건너려고 해.
<laughs>
시우가 너무 말 안 들어서 나는 이제 돌아오지 못하는 강을 건너려고.
아, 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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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<laughs> 파도가 자꾸 쫓아오지, 시연아. 어?
엄마.
근데 왜 너 엄마는 들어가라고 그러고 너는 안 들어가, 시연이는? 어?
아, 잠깐만.
아하, 정말 그냥,
아빠, 나 모래. 나 손 털어줘.
바닷물에 씻어. 정말 평화롭고 한가롭네요.
무서워. 이거 빨리 아빠. 해줘.
아이고, 아니네. 평화가 바로 깨졌어요.
해.
아빠한테 뿌리면 안 돼. 시연이의 요구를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만 끝! 시연이 손 씻으러 가요.